카운트 오, 사, 삼, 이, 일 가시죠.
아니 아니 저, 저거는 저거는
근딜분들 어글 보고 들어오세요.
방금 하나 했어요.
현재 어글 사백, 힐어글 조심. 고개 잘 돌리시고.
고개 돌리는 중.
첫 번째 그림자 그냥 넘깁니다. 첫 번째 그림자 그냥 넘길게요.
아! 아니 씨발.
첫 번째 그림자 그냥 넘깁니다. 폭날 도발만 준비. 폭날 팔 초 때 제가 도발할게요.
그래요?
네, 폭날 제가 도발합니다.
이에스씨 누르고.
폭날 그냥 요번에 넘길게요. 폭날까지 맞고 그냥 그림자 넘기겠습니다. 폭날 들어오고요. 커커님 나이스. 자, 이번 그림자 도발 제가 도발할게요. 커커님한테는 넘어갔는데
어 우리 너무 싼 셌나 보다.
제가 도발 한 번 더.
텐추님?
아, 텐춘 하세요. 텐춘. 텐춘 도발. 제가 할게요.
네.
자, 이번에 폭날까지 그냥 그대로 넘겨보겠습니다. 폭날까지 오 초.
칼 뺐습니다.
아 이거 내가 떠줘야 되나?
그림자 또 들어오겠네. 블라키님은 그냥 주도적으로 도발하세요. 블라키님 도발, 폭날 들어왔고요. 바로 도발, 다시 도발 땡겨오세요. 커커님. 자리 잡힐 때까지 대기.
아, 또 봤어, 봤어.
힐 받으세요. 다들 힐 받으세요. 자리 잡힐 때까지 대기. 커커님 거 요거 제가 한번 도발할게요. 저렇게 튕겨나온 상황이 제일 위험해요. 차라리 미리 도발하세요. 자, 바로 한 분 도발, 아무나.
텐추님?
오케이.
아, 이거 바로 세다.
똥미 이거 어디 튀었어요? 도발 저항 떴다. 도발, 텐추님. 딴 사람 도발.
블라키님이나 가능합니까?
블라키님 도발. 블라키님 도발.
오케이. 이에스씨 했어요.
폭날까지 이대로 넘깁니다. 폭날 도발 준비. 오케이, 바로 도발. 마무리하시죠. 조금 위험했네요. 많이 위험했어요, 사실.
엄마님 어글. 어 좀 많이 위험했어 방금.
이팔. 많이 위험했어요. 많이 위험했어요.
그 혹시 저한테 문제가 있습니까 지금 방금?
이거는 아니요. 도발 타이밍을 사람들이 놓쳤어요.
잡았다.
그리고 머리 돌아갔을 때 어글 튀었어요. 지금 빗발부 보고 좋아할 때가 아니에요. 이거 누군가 죽을 뻔했어. 죽었으면 빗발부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카운트 오, 사, 삼, 이, 일. 통로선 제가 네 개 할게요. 혹시 모르니까.
나 또 야, 연기 발음.
괜찮아요? 어글.
오케이.
연기 발음.
일 점 일까지 올리셨네. 잘하셨어요. 자리 잡으시고.
야, 이 정도면 낙스는 항상 인정이다.
일 번 평정.
끝날 십 초.
네, 폭날 제가 팔 초 때 도발 땡길게요. 이 번 평정.
네. 저 이에스씨 했어요. 칼 뺐습니다.
네. 오케이.
한 번 더, 한 번 더.
도발해야 돼요. 오케이, 나이스 블라키님. 이거 도발 바로 해주세요. 아, 이거 제가 그냥 도발 땡겼네요. 실수로.
다시 땡길게요. 제가.
오케이. 자, 이거 위치 잘 보세요. 이거 벽에 몸이 좀 박혀가지고 조금 위험한 위치입니다. 이쪽으로 도발했을 때 한번 배치기 시도해볼게요.
끝날 십 초.
네, 팔 초 때 땡길게요.
네. 이에스씨 눌렀습니다. 또 한 번. 블락.
도발 저항, 도발 저항, 도발 저항. 블라키님.
블라 떴다 블라.
오케이, 텐춘 도발 나이스. 좋았다, 이번에. 자, 이번에 마무리하시죠. 검머사님 어글 튀었어요. 제가 도발했습니다. 야, 죽을 뻔했다. 방금 난타 떴다, 저거. 검머사님 저거 한번 보시겠어요? 난타 뜬 거 맞는 거 같거든요. 들어온 데미지가 난타 떴는지 한번 확인해보세요. 지금.
그러니까 이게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플레임고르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텐추님이 여기 서 있으면 폭날을 제가 같이 맞아서 이게 어글이 저까지 낮아지니까 이게 위험한 거 아닌가요?
오케이. 그러면 옆으로 세울게요. 요 피드백을 끝나고 나서 하시죠.
예.
요, 요 피드백을.
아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다 올라오실게요, 이제. 이게 탱합을 맞추는 게 처음이라 그래요. 탱커들이 다 못하는 탱이 아닌데 합이 안 맞으면은 조금씩 진짜 음, 도발정 둘 다 떴어요.
어 그 도발저항 연속 뜨는 것 같기도 했고 보니까.
또 아까 보니까.
네네. 봤습니다.
좀 재수가 없었어요.